하나님의 말씀 에스겔 17장입니다. 구약 에스겔 17장 11절에서부터 24절까지 읽겠습니다. 구약 성경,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1173면입니다. <clears throat> 함께 읽습니다. 11절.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반역하는 족속에게 묻기를 너희가 이 비유를 깨닫지 못하겠느냐 하고 그들에게 말하기를 바벨론 왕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왕과 고관을 사로잡아 바벨론 자기에게로 끌어가고 그 왕족 중에서 하나를 택하여 언약을 세우고 그에게 맹세하게 하고 또 그 땅에 능한 자들을 옮겨갔나니 이는 나라를 낮추어 스스로 서지 못하고 그 언약을 지켜야 능히 서게 하려 하였음이거늘 그가 사절을 애굽에 보내 말과 군대를 구함으로 바벨론 왕을 배반하였으니 형통하겠느냐? 이런 일을 행한 자가 피하겠느냐? 언약을 배반하고야 피하겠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바벨론 왕이 그를 왕으로 세웠거늘 그가 맹세를 저버리고 언약을 배반하였은즉 그 왕이 거주하는 곳 바벨론에서 왕과 함께 있다가 죽을 것이라. 대적이 토성을 쌓고 사다리를 세우고 많은 사람을 멸절하려 할 때에 바로가 그 큰 군대와 많은 무리로도 그 전쟁에 그를 도와주지 못하리라. 그가 이미 손을 내밀어 언약하였거늘 맹세를 업신여겨 언약을 배반하고 이 모든 일을 행하였으니 피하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가 내 맹세를 업신여기고 내 언약을 배반하였은즉 내가 그 죄를 그 머리에 돌리되 그 위에 내 그물을 치며 내 올무에 걸리게 하고 끌고 바벨론으로 가서 나를 반역한 그 반역을 거기에서 심판할지며 그 모든 군대에서 도망한 자들은 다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그 남은 자는 사방으로 흩어지리니 나 여호와가 이것을 말한 줄 너희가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백향목 꼭대기에서 높은 가지를 꺾어다가 심으리라. 내가 그 높은 새 가지 끝에서 연한 가지를 꺾어 높고 우뚝 솟은 산에 심되 이스라엘 높은 산에 심으리니 그 가지가 무성하고 열매를 맺어서 아름다운 백향목이 될 것이요 각종 새가 그 아래에 깃들이며 그 가지 그늘에 살리라. 들의 모든 나무가 나 여호와는 높은 나무를 낮추고 낮은 나무를 높이며 푸른 나무를 말리고 마른 나무를 무성하게 하는 줄 알리라. 나 여호와는 말하고 이루느니라 하라. 아멘. <clears throat> 24절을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들의 모든 나무가 나 여호와는 높은 나무를 낮추고 낮은 나무를 높이며 푸른 나무를 말리고 마른 나무를 무성하게 하는 줄을 알리라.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한 이야기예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는 거, 여러분 그거 믿으십니까? 이거 굉장히 중요한 신앙 고백입니다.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라는 거. 그래서 하나님은 나라, 역사뿐만 아니라 오늘 나의 개개인의 역사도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 아래 있다는 거. 우리는 이것을 매 순간 인정하고 매 순간 따라야 합니다. 이게 우리의 신앙의 근거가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본성적으로 하나님을 거역하고자 하는 본성이 있어요. 이걸 원죄라고 얘기를 해요. 하나님의 간섭을 받기 싫어합니다. 내 인생은 내가, 내 인생은 나의 것, 그런 노래도 있었잖아요. 내 인생은 나의 것, 내 마음에 이끌리는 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예레미야서에 보면 심히 부패하였다 그랬죠. 부패한 마음에서 나오는 것을 따라서 살아간다는 것, 그것은 결국은 하나님을 거역하며 살라는 말과 같은 말이에요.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복해서 들려주시고자 하시는 것은 <clears throat> 모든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거기에 순종할 때 진정한 삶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형통의 복이 있는 것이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불순종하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 모든 것이 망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다. 그런 얘기인 거예요. 오늘 비유가 <clears throat> 먼저 나와요. 독수리 비유와 포도나무 비유. 어떤 독수리가, 큰 독수리가 포도나무를 심었어요. 근데 이 포도나무가 이 독수리를 바라봐야 되는데 이 포도나무 가지가 다른 독수리로 향해요. 그러니까는 그 독수리가 와서 뿌리를 뽑아내는 거예요. 처음 독수리가. 이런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 유다가 바벨론과 애굽 사이에서 어떻게 행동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시는 거예요. 오늘 등장하는 이 왕은 시드기야 왕이에요. 바벨론의 1차, 2차 침공, 특히 2차 침공 때 여호야긴이라는 왕이 잡혀가고 그 삼촌 되었던 시드기야가 왕이 됩니다. 바벨론 왕이 세운 거죠. 바벨론 친정 체제가 시작이 되었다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이란 민족주의라는 게 있잖아요. 이 민족주의적인 가치관을 가진 고관들에게 있어서는 바벨론은 배척의 대상이지 바벨론은 친바벨론 정책을 펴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시드기야 왕을 압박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벨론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친애굽 정책을 폅니다. 지금 이 애굽과 같은 강대국이니까 애굽과 동맹을 맺어서 바벨론의 침공을 막아내고자 하는 그런 요량이 있어요. 더 중요한 것은 우리는 바벨론에 굴복할 수 없다, 그런 얘기인 거지. 근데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시는 얘기는 뭐예요? 항복하라. 그래서 나라를 보존하라. 이런 바벨론의 침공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범죄함에 대한 심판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실 때 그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잘못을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의 회복의 때를 기다리라. 이게 예레미야 전체 선지자의 전체 그 핵심 요약이란 말이에요. <clears throat> 귀담아 듣질 않는 거예요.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콧방귀도 안 끼는 거죠. 어떻게 하면 우리 스스로 이 상황에 하나님을 이미 부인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그냥 사람들이 하듯이 이 정책 저 정책 막 해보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것 때문에 유다의 멸망을 재촉합니다. 애굽의 바로는 바벨론을 공격해서 유다를 막아줄 수 없었고, 바벨론의 군대에 의해서 약 3년 가까이 포위를 당하고, 하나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예루살렘 성 안에는 먹을 것이 하나 없어서 아비가 아이를 잡아먹는 이런 비참한 일까지 일어나는, 그 결국은 3년 만에 망하고 왕의 자식 왕자들도 다 죽고 왕의 눈이 뽑혀서 끌려가고 도망갔던 사람들도 다 쫓겨와서 다 죽고 결국 비천하고 가난한 사람들만 남아서 남은 성벽도 다 무너지고 성전도 다 무너지고 성전 집기 다 빼앗기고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지금 에스겔을 통해서 이 비유를 통해서 시드기야 왕의 어리석음을 책망하심과 동시에 이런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들려주시는 거예요. 핵심은 이거예요. 바벨론 왕과의 약속을 함부로 깨뜨렸다는 것은 결국 그런 못된 버릇이 사실은 하나님과의 언약도 깨뜨렸다는 거죠.
19절에 보면 그러므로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가 내 맹세를 업신여기고 내 언약을 배반하였은즉 내가 그 죄를 그 머리에 돌릴 것이다. 얘기는 뭐냐면요, 사람과의 신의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과의 신의는 지키겠는가 하는 얘기죠. 바벨론 왕과의 그 언약을 함부로 파기하는 이 왕과 그 백성들의 그 마음은 본디 하나님과의 약속을 경홀히 여기고 파기하고자 하는 그 마음에서부터 비롯된 것이다. 그런 얘기인 거예요. 본디 신의를 지키지 않는 인간들은 인간과 인간의 신의조차도 지키지 않는 것이고 그 결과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런 거예요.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사람과의 신의를 지켜야 합니다. 내가 말한 것에 대해서 책임을 질 수 있어야 되죠. 우리나라 초대교회, 우리 이 대한민국 한반도에 복음이 들어오고 초대교회 당시에 평양거리는 약 70%가 예수를 믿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상점이 주일에는 문을 닫을 수밖에 없는 그런, 거기서는 나 예수 믿어 그 한마디로 물건을 외상으로도 주게 되고 그랬다는 거예요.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은 거짓말 안 한다, 신실하다, 그렇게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그럼 요즘 그렇습니까? 성도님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이 말에 대해서 신실하지 않은 삶을 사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laughs> 웃기는 얘기로 어렸을 때 이제 세뱃돈 받고 막 그러면은 어머니들이 그러잖아요. 엄마한테 맡겨놔, 엄마가 줄게 나중에 그러잖아요. 제가 10살 때 우리 엄마한테 맡긴 돈 아직도 못 받았어요. 어머님이 항상 그러세요. 띠먹나, 못 주면 못 듣지 띠먹지는 않는다 그러세요. 그래서 제가 어머니 마지막 임종하는 날 내가 꼭 얘기할 거예요. 어머니 그거 떼먹은 거 갖고 가셔야죠. <laughs> 그거 못 갚지 않으면 못 가십니다. 그럴 거라고 어머니랑 막 웃어요. 막 웃어요. 그냥 이건 농담이에요. 그렇죠? 10살 때 어머니께 맡긴 거 몇천 배를 더 받았으면서 그냥 웃자고 하는 얘기인데, 그런데 말이에요, 이게 습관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관계 속에서 우리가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들은 내뱉은 말을 주워 담으면 안 된다는 거죠. 오늘 하나님 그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언약을 파괴한 자들에게 하나님은 결심하고 심판하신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내 그물을 치며 내 올무에 걸리게 하여 끌고 바벨론으로 가서 나를 반역한 그 반역을 거기에서 심판할지며 도망자들은 칼에 남은 자는 사방으로 흩어질 것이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 여호와가 이것을 말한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나님은 다르신 거예요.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거예요. 히브리서, 이 구약 성경은요, 단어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근데 구약 성경은, 그러니까 히브리 말은 굉장히 절제하는 그런 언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은 말에 있어서 신중하고 절제할 수 있어요. 빛이 있으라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빛이 있는 거예요. 심판하시겠다 그러면 심판하시는 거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 복을 주시는 거예요. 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없으니까, 우리 스스로가 약속을 안 지키니까 하나님도 약속을 안 지키시나? 이 말씀하신 거 가짜인가? 우리가 의심하는 거지. 하나님은 얘기하시는 거예요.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하나님 살아계시다. 영원히 살아계신 그 하나님이 그 삶을 두고 맹세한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히 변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약속으로 받아들이는 이유, 그것은 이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이 하나도 왜곡되거나 거짓됨이 없이 반드시 이루어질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결심하시면 누구도 말 바꿀 수 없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누구도 훼방할 수 없다는 거. 이것이 우리 신앙의 대전제가 되어야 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은 그리 살아야 된다라고 이스라엘 통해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첫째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행하시고자 하신 것을 누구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망하고 나서 또 약속의 말씀이 또 이어지죠. 22절부터 백향목 얘기가 나와요. 백향목은 그 동네에서 가장 좋은 나무예요. 귀한 목재로서 아주 비싼 나무, 귀한 나무를 얘기해요. 키도 엄청 커서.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백향목 꼭대기에서 세 가지를 꺾어서 심는 거예요. 이 나무를 심었더니 이 나무가 크게 자라서 열매를 맺고 그 각종 새가 그 아래에 깃들게 만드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얘기하시는 거예요. 들의 모든 나무가 나 여호와는 높은 나무를 낮추고 낮은 나무를 높이며 푸른 나무를 말리고 마른 나무를 무성하게 하는 줄 알리라. 이건 37장과도 연결이 돼요.
골짜기에 메마른 뼈들이 널려 있어요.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물어보십니다. 이게 살아나겠느냐? 선지자가 보기에는 아무리 봐도 이건 살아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맡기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큰 군대를 만들어내시잖아요. 그럼 하나님 이런 얘기했어요. 너희가 마치 멸망한 이스라엘은 이 골짜기의 메마른 뼈들과 같다. 아무런 희망이 없다 말하지 않느냐? 그러나 성령이 임하시면 살아나는 것처럼 똑같은 얘기인 거예요. 이스라엘이 망했어요. 그럼 하나님의 구속사가 중단되느냐? 그렇지 않은 거예요. 백향목의 세 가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심으면 자라는 거예요. 자라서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그늘 아래 온 모든 새들과 모든 이 세상의 짐승들이 와서 깃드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될 거라는 거예요. 구속사의 역사는 인간이 아무리 망치려고 들어도 망가지지 않고 하나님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높이시면 높아질 것이고 아무리 번성해도 하나님이 낮추시면 낮추실 거예요. 이스라엘이 망했지만 하나님이 축복하시면 다시 일어날 거고, 바벨론이 아무리 강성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망하게 하시면 완전히 망해버릴 거다라는 상징적인, 결국 영원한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뜻. 믿으십니까? 이것은요, 우리에게 이런 적용을 하게 해요. 하나님의 주권을 내 고집대로 바꿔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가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떼를 써서 하나님의 뜻을 바꿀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린아이 때는 가능할지 몰라요. 그러나 우리의 신앙이 자랄 때 하나님은 말씀하시 그렇게 역사하시지 않아요. 하나님의 계획하신 것에 대해 우리가 순종하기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하시지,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바꿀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기도하는 거 하나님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 그것만큼 억지, 그것만큼 불신앙, 그것만큼 불순종은 없어요. 예수께서 말씀하시죠. 아버지께서는 하실 수 있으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아버지의 뜻이 바꾸시지 않잖아요. 하나님의 결심을 바꾸지 않으세요. 너무나 사랑하는 아들이지만 어떤 고통을 당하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거 아시지만 하나님은 바꾸지 않아요. 왜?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는 길이라는 걸, 유일한 길이라는 걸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도 순종하고 따라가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들이 그렇습니다. 응답, 하나님 말씀하셨다. 어쩌면 우리가 보기에는 그것이 어렵고 힘들고 불편한 일일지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거예요. 높이고 낮추심은 나에게 있다.
말리고 무성하게 함도 나에게 있다. 인정하느냐, 바라보느냐, 믿고 순종하느냐. 이것이 훈련되지 않으면 끊임없이 연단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시지요? 그렇게 살아오셨잖아요. 할 일은 그럼 한 가지잖아요. 회개하고 돌이키는 거예요. 하나님을 거역하고 불순종하고 내 마음대로 살려고 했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께서 모든 것의 주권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옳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 고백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말씀하옵소서, 제가 듣겠나이다. 그러면 하나님 말씀하신 나 여호와는 말하고 이루느니라. 반드시 말씀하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 징계도 회복도 치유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거예요. 징계를 말씀하시지만 얼마나 많은 약속을 또 하나님이 말씀을 하세요. 오늘 내가 고난받는 것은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가 받아들인다면 또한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도 우리에게 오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받아들이게 되는 거지요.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그 절대적인 주권 속에 내가 있음을 알고, 그리고 그 절대적인 주권은 나를 사랑하시기 위한 주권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인정할 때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놀라운 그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 모든 새가 깃들듯이 우리가 그렇게 주님 안에서 살아가게 됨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성령의 인도하심에 대한 분명한 믿음 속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께로 돌이키면, 바라보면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섭리를 우리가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